자, 정부 부채 비율이 낮다. 지금 그것 때문에 전 세계 <laughs> 정부 부채를 깔려고 다들 노력을 하고 있죠. 차이나는 클래스, 이것도 제이티비씨잖아요. 그래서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비율 낮다. 모든 언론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다양한 언론을 크로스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 편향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적으로 동작할 수 있는가 없는가. 근데 대부분 경제를 모르는 사람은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는 잘 못 듣죠. 저 이야기를 하지도 않고. 근데 그거 시킨 대로 곧이곧대로 알아들으면 말아먹는 거고, 하다못해 그게 맞는가 크로스 체크라도 해야 되는데, 하기사 투자 리포트도 이게 맞는가 안 맞는가 크로스 체크도 안 하는 사람들인데, 정치 쪽에서 크로스 체크를 하느냐 마느냐 그건 모르겠죠. 어쨌든 삼 차까지 추경하고 전 세계가 이걸 다 따라하다가 이 꼬라지가 났습니다. 예. 지금 국가 채무 비율 육십 퍼센트 증가 전망은 신용평가의 악영향. 요거 신용평가 떨어뜨리겠다 했거든요. 국가 채무 비율이 요렇게 올라갔습니다. 국가 부채 걱정할 필요 없다. 예. 저거 줄이려고 별의별 짓거리 다 했는데. <laughs> 그렇게 해서 국가 부채 비율이 요렇게 올라갔는데, 우리가 걸려있는 게 하나 있어요. 고령화 걸려있잖아요. 이천십일 년도에 한, 그 한국은행 자료를 보면은 이대로 가면 이천삼십 년도는 국가 부채 비율이 칠십 퍼센트가 될 거다. 이 고령화 그 연금과 지급을, 사회복지 서비스를 지급을 하려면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줄이려고 이천십일 년부터 노력을 해야 된다 했는데 그걸 한 방에 조져놨습니다. 그래서 이 조져놓은 걸 줄여가면서 원래 그 위험했던 것까지 같이 줄여가야 되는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나라빚 갈수록 태산이고, 뭐 이거 이야기해도 누굴 이야기해 누가 범인인가 이거 모를 정도 수준이면 때려쳐야 돼요.
코로나 사태.
<laughs> 때려쳐야 돼요. 그 정도로 무지하면은, 예, 투자니 뭐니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그냥 단기 채권만 사십시오. 단기 국채만. 어쨌든 이 국가부채 누가 갚아야 된다? 청년층과 다음 세대들이 일해서 생산성으로 갚아야 됩니다. 여기서 국가부채 더 뿌려야 된다? 그러면 뭐 다음 세대가 어차피 받을 거고 나이 들면 뭐 상관없으니까 그대로 어, 나는 주, 죽었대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그럼 저소득으로 대중이 좋아졌나요? 기본소득으로? 가처분 소득 대비 가, 가계부채가 이천십 년에 백오십칠 퍼센트, 즉 오 년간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정확히 합시다. 이천십, 이천십육 년 한 해에 갑자기 십이 점 이 퍼센트가 올랐어요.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됐냐? 박근혜 정부 단일로 보면 십구 점 육 이제 그 부동산 규제를 풀었거든요. 공급만 늘리고 규제로 가다가 이천십육 년 부동산 완화로 이제 바꿨더니만은 이렇게 한 방에 튑니다. 탄핵당하고 이천십칠 년부터 문재인 정권이에요. 근데 맞았다면 가계부채가 떨어져야죠. 이천이십이 년은 안 나오는데 이천십칠 년부터 그 가처분 소득 대비, 예, 가계부채가 급속도로 늡니다. 이천이십이 년이 없는데, 어, 이거 전세보증금 빼고 나오는 거거든요. 전세보증금 합치면은 삼백칠 퍼센트 됩니다. 즉 이렇게 한 방에 팡 튀었습니다. <laughs> 한 방에 팡 튀었습니다. 자, 가계부채가 줄어들었나요? 분명 소득주도 성장을 했으면 가계부채가 줄었어야죠. 전혀 줄지 않았고 오히려 부채가 늘어났습니다. 그 돈은 부동산으로 넘어갔어요. 투기 때문이 아니라 부동산을 자극한 거죠. 원래 케인즈주의 공통점은 딱 두 가지예요. 국방비 늘어나고요. 부동산 자극합니다. 이게 원래 전쟁용이에요. 전쟁용. 인플레이션이 나도 이들이 대응하는 방식은 국방비 늘어나고 부동산 자극합니다. 주택시장 자극합니다. 이건 미국이든 한국이든 어느 나라든 다 똑같아요. 여기서 정치 뺀 임금 성장 그대로 보면은 박근혜 때도 사실은 임금을 성장시키려고 했습니다. 어, 아베노믹스도 좀 거기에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거고요. 네 번째 화살이라던가 그게 임금 성장, 디플레이션을 맞고 임금을 성장시키는 거. 문재인 때도 임금 성장. 근데 각기 다르다는 거죠. 지금 보면은 경제학 원론이 맞았어요. 노동 유연화하고 이직하고 새로운 기업 나오고 개발자 임금 오르듯이 새로운 기업이 생산성으로 혁신해서 임금 올라가는 거고, 이게 슘페터였어요.
근데 여기부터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복지국가는 가계부채가 높습니다. 북유럽 삼국 유럽에서 유명한 가계부채 국가인데 제가 그거 되게 마음에 안 들었는데 국민연금에 보면 후-, 우-, 당신의 연금 지급이 연금을 열심히 납부하신 게 훌륭한 복지국가를 만듭니다. 나는 사민주의 국가를 바란지, 바란지 않았는데 왜 사민주의 국가가 되었지? 그래서 한국은 복지국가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똑같이 어, 복지국가만큼 가계부채 비율이 아주 높습니다. 덴마크, 노르웨이, 호주, 핀란드, 네덜란드, 스웨덴, 캐나다, 예, 가계부채 비율이 아주 높아요. 북유럽 국가가 원래 저신용자에도 자금 대출해주니까 이걸 바꿔 이야기하면 서브프라임도 저신용자에게 대출해주는 클린턴의 범인이에요. 사실 서민용 주택 확대, 그리고 부시의 한 가정 한 집, 이 정책이 두 개 합쳐졌는데 클린턴이 저신용자에게도 자금 대출해주게끔 했군요. 참고로 비엔피엘 먼저 사고 후불제하는 것도 북유럽 사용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행복주택 이런 거 늘어나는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싱가포르 같은 데도 봐도 어, 청년층 주거 복지 같은 게 어쨌든 자생을 하기에 굉장히 중요한 매트릭스가 되어주고 서포트가 되어준다. 그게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일을 하는 사람에게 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이제 베이스가 되어주고 자산을 모을 수 있게끔 해주니까. 그래서 결론은 이 인플레이션은 빠르게 잡힐 것인가? 결론은 불가능입니다. 제가 보기에. 진보계통이 지금 속이는 게 있어요. 호황기에는 빈부격차를 이야기하고 감성정치하고 인플레이션 지금 자기들 제조해놓고 신자유주의, 금융자본주의, 슘페터 때문이다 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여기 또 항상 주력으로 가지고 나온 거 있죠. 빈부격차, 불평등이다. 팩트만 이야기할게요. 천구백칠십 년부터 팔십 년대 스태그플레이션 겪으면서 이걸 극복한 게 레이거노믹스 신자유주의입니다. 그리고 구십 년대 이후 평화의 시대가 펼쳐집니다. 레이건의 별명이 이거거든요. 총 한 발 안 쏴고 그 공산주의를 무너뜨렸다. 케인즈주의자들은 케인즈가 다시 경제정책의 중심이 되길 바랬는데 경제에서 정부의 재정정책이 연준의 통화정책 위에 있길 바랬습니다. 큰 정부고 이게 정부가 제 할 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포장하면은 뭔가 당연한 소리 같아요. 정부가 제 할 일을 해야 된다. 그 경제 실험을 우리가 지금 당한 거죠. 시험관지처럼 경제 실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람들이 주는 다시 복지 지출이라는 위로와 사탕과 먹이에 낚이면 또 이제 뭐 그 생산성 우리가 감당을 해야 되고 그거만큼 또 세금 내고 <laughs> 버텨야 되고 자산 못 모으고 구매력 떨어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결국 스태그플레이션이 잡았던 경제학 원론이 맞았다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은 어디서나 화폐적 현상이다. 프리드먼은 상품과 서비스에 비해서 돈이 너무 많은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독일의 초인플레 히틀러를 부릅니다. 러시아의 푸틴이 전쟁을 했고 중국과 미국이 대립을 합니다. 사실 중국이 더 돈을 많이 뿌렸어요. 영국은 극우 정치인이 나와서 말아먹었고 이탈리아는 무솔리니 있는 정치인이 없습니다. 원래 인플레이션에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인플레이션은 원래 극단적인 독재자를 탄생시킵니다. 반발이죠. 그 시작점은 아이엘오 진보좌파의 극단적인 정책. 예. 이 임금 주도 성장이 원인입니다. 그리고 그걸 엠엠티와 케인즈주의로 시작한 경제 실험까지 들어갔고 책임지지 못한 정치를 행한 정치인, 그리고 그 정치인을 팬덤으로 지지하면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표적 짓고 혐오를 하면서 입 다물게 만들었어요. 반대를 못하게 만들었어요. 언론도 동조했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들을 바꿀 수 없으나 실험실 쥐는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걸 아는 것만으로. 레이건노믹스는 아주 간단한 네 가지 원리를 했습니다. 낮은 세율, 적은 규제, 절제된 정부 지출, 인플레이션 지향적 통화 정책. 이걸 모두 반대하는 게 케인즈주의입니다. 높은 세율, 많은 규제, 무제한적 정부 지출, 인플레이션 지향적 통화 정책. 인플레이션 <laughs> 지향이라고 하긴 뭐하지만은 근데 얘네들 하는 행위 자체가 인플레이션 안 난다고 속이면서 인플레이션이 났는데요. 그게 지금이잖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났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안 난다는 헛소리하고 앉아있으니까 당연히 재화와 서비스가 늘 리가 있습니까? 화폐가 늘지. 이게 정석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재화와 서비스가 늘어요? 화폐가 늘지. 이걸 깨보려고 경제 실험을 합니다. 자기 뇌피셜로. 그래서 아, 일본처럼 저축할 줄 알았던 게 아니라 일본의 전 세계화 저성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부 자금이 시장에 가득 차는 건 지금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예. 뭐다? 첫 번째, 미국 지디피 일 위주 단일 국가로 치면 오 위에 속하는 국가에 속하는 캘리포니아주가 돈을 풉니다. 캘리포니아만 풀었나? 플로리다도 풀었습니다. 다른 주정부도 여차하면 정치인 표 때문에 풀 겁니다. 이거 풀어서 인플레이션 더 오래 가요.
팬데믹 머니, 인플레이션 머니까지. 아우, 포퓰리즘 훌륭합니다. 예, 한번 시작하면 끊을 수 없는 게 포퓰리즘이거든요. 미국은 급속도로 선에서 재정 긴축 중인데 이게 정확히 재정 긴축 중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밑에 좀 나오는데 주정부가 어쨌든 이게 따라줄지 모르겠습니다. 푸드 스탬프 줄이는 등 보편복지 줄이고는 있는데 주정부에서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레이건이 이 말을 했죠. 정부는 문제 해결사가 아니라 문제 그 자체다. 정부 자금이 경제 시스템에 범람하면서 문제를 연장시키고 있습니다. 아, 예. 정말 남미 그대로 가고 있죠. 재화 서비스 생산. 인플레이션 시기에 기업을 지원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거는 케인즈주의도 해요. 기본적으로 산업을 망가뜨리지 않기 위해서. 통화와 재화와 서비스에 비해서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통화도 줄이지만은 재화와 서비스도 계속 늘려야 되고 산업 자체를 망가뜨려 버리면은 거기에 사라지는 청산되는 지디피는 너무 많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바, 바이든이 반도체 가져오고 갑자기 환경론자인 바이든이 알래스카 유전을 개발하고 전기차 지원하는 아이알에이법 하고 이런 거 하는 거죠. 한국에도 비슷한 거 하고 있죠. 조선업 지원하고 공공건물 지원하고 은행 금리 하락시키고 통화 회수하면서 재화 서비스도 같이 증대시켜야 합니다. 이걸 또 버니 샌더스처럼 또 진보 좌파가 공격합니다. 왜 기업에 돈이 들어가냐? 근데 이건 케인즈주의도 원래 이렇게 한다고요. 그래서 재화와 서비스 생산을 늘려서 회수가 되는 자금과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보편복지 자금이랑 같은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거는 회수가 돼요. 쉽게 팔면 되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예를 들어 조선소를 살리면 거기에 관련된 그 지역 자영업도 늘어나잖아요. 대우조선해양이 말아먹으면서 그 연간 지디피가 일 조씩 사라집니다. 거제도에. 그거 십 조 날려버릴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걸 잃는 것보다 얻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이게 사실 그 중국도 노리고 있고 일본도 노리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조선이 하나 나가리 나버리면은 이제 중국, 일본이 그거 노리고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일으키는 보편복지 자금과 신용을 창출하는 이제 서비스 투자랑 완전 다릅니다. 어, 위에 말한 이중구 교수가 재정 건전성 고집은 경직된 사고라면서 이 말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시, 실토하면 저는 진보계통이나 보수계통이라 상관없이 참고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단 한 번이라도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야기할 줄 알았거든요. 사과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정도 인간성은 바라지 않아. 인플레이션을 막아야 되는 스탠스를 취할 줄 알았습니다. 일조한 게 있으니까. 근데 역겹게 그지없어요. 우리나라 재정학의 권위자라는 수준이 이 수준이면 대한민국 끝장났어요.